안녕하세요. 제13기 통계청 대학생 기자단 정세영입니다.
고혜진입니다.
권순욱입니다.
송정원입니다.
하지민입니다. 최형윤입니다.
죄송해요. 좀 읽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요.
제가 생각하는 통계청 기자단으로서의 역할이 뭔지를 좀 적었어요. 정보 전달하는 과정이 조각가가 작품을 만들어내기 위해 원재료를 깎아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한다. 이는 또 방대한 내용만 단순 요약해서 전달을 하는 게 아니고 또 다듬고 깎아내는 수차례의 과정을 통해서 핵심 정보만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저도 이제 기사를 작성해서 이제 제출하는 것 자체가 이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비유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마케팅 인턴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살려서 단순히 영상 제작뿐만 아니라 마케팅적인 부분까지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하려고 했고,
수많은 대외 활동 중에서도 왜 통계청 기자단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썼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통계청 기자단에 대한 자신의 열정과 능력을 글 속에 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열정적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고 싶다고 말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밤을 새면서까지 마감 기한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이 열정 부분에서는 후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나 아니면 교육적인 주제를 가지고 다뤄보고 싶다라고 했는데 몇몇 관련 주제들에 대해서 열심히 다뤘기도 했고 해서 보니까 다시 뿌듯하네요. 그리고 좋은 통계를 고르고 또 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능력을 길러보고 싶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활동하면서 여러 통계 자료들을 접하기도 하고 또 살펴보고 비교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런 능력이 실제로 저한테 생긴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주 뿌듯한 활동을 한 것 같습니다.
기자단 활동을 시작할 때 좀 제가 평소에 관심 없던 분야도 많이 기사를 작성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주제를 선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또 잘 아는 분야가 글이 잘 써지다 보니까 조금 망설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다양한 분야의 기사를 많이 작성해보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워요.
제가 1번, 2번 문항에 사회 이슈에 관심이 많고 또 여러 통계 자료를 접할 기회가 많았다라는 식으로 서술을 해놨고, 자유기사 주제도 사회 이슈와 관련된 주제를 선정해서 공신력 있는 기관의 통계 자료를 뽑아왔고, 또 시적절한 주제를 선정하여 자유기사를 잘 작성한 게 저의 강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는 평소에 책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딱 그맘때쯤 읽고 있었던 육도의 멸종이라는 책에서 영감을 받아서 코로나와 지구온난화에 관한 기사를 적었었는데요. 아마 평소에 책을 꾸준히 읽어두는 습관이 되게 기사 주제를 선정하거나 또한 글의 흐름을 작성할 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영상 기자단 같은 경우에는 포트폴리오를 첨부를 할 수 있었는데 저는 예능용 영상을 만들었던 거 하나랑 또 단순히 촬영이랑 편집뿐만 아니라 모션 그래픽적인 부분도 할 수 있다라는 저의 역량을 강조하기 위해서 모션 그래픽 영상 이렇게 하나씩 첨부했습니다.
제가 쓴 기사가 네이버 메인에 노출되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보통 매달 통계청에서 기사 주제를 선정하라고 키워드를 주시는데 거기에서 선택한 키워드가 아니라 제가 쓰고 싶었던, 관심이 있었던 분야에 대한 키워드를 제가 직접 선정하여서 기사를 작성하였는데 제가 쓴 글이 언제 살면서 네이버 메인에 올라가 보겠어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4월에 다른 영상 기자님과 함께 용기내 챌린지와 관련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통계청 운영사무국에서 어느 날 다른 방송사에서 우리 영상을 자료 화면으로 이용을 하고 싶다라고 연락이 오셔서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14기 여러분들도 언제 어떻게 자기 영상 자료가 쓰일지 모르니까 열심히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글기사 같은 경우에도 제가 환경에 좀 관심이 있었다 보니까 그 슬로우 패션 관련해서 여러 옷 브랜드들도 소개해주고 슬로우 패션 하면 좋은 점들도 소개해줬던 그 기사, Fast or Slow Fashion이었나요? 최용윤 기자님이 쓰신 그걸 가장 인상 깊게 봤답니다.
저는 정세영 기자님의 인구주택 총조사 기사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처음에 이 키워드를 봤을 때 이 키워드를 어떻게 기사를 작성할까 생각했었는데 기사 내용을 되게 애완동물을 키우는 가구의 수는 과 같은 되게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재밌는 내용을 언급하며 시작했고요. 아주 기승전결이 탄탄했던 것 같아서 기억에 남습니다.
모든 기자님들이 다 공감하실 것 같은데 실제 발대식 이후로 다 처음 두 번째 뵙는 거라
저희가 대면 회의를 한 번도 못했었거든요.
이제 이전 기수 활동 영상들 같은 걸 보면 뭐 워크숍도 가고 또 단체로 친목을 다질 기회도 많고 또 보통 씨랑 뭐 게임도 하고 이런 즐거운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꼭 뭐 행사가 있을 때마다 코로나가 팡팡팡팡 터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취소돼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그 점이 아쉽고, 제가 그래서 오늘 다음 주 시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찍으러 왔답니다.
<laughs>
호캉스를 관련한 통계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좀 더 시기가 적절한 통계라고 생각을 해서 다뤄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라는 변수를 이길 수가 없어서 저희가 촬영이 무산이 됐어서 키워드 선택 그리고 일정 취소 등의 문제를 겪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기획했던 영상 중에 통계청 입사와 관련해서 이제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하고 좀 인터뷰를 하는 내용들을 영상으로 기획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그때 코로나가 좀 심해져서 이 부분을 영상으로 제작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고 만약에 다음 통계청 기자단이 되신다면 이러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면 아마 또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매년 올해의 색이 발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베리페리라는 보라색 계열의 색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 부분을 주제로 잡아서 퍼스널 컬러도 요즘 색으로 인한 유행이 많이 되고 있으니까 역대 올해의 색이 무엇이 있었는지 먼저 알아보고 이러한 색과 관련된 통계를 찾아서 기사를 쓰면 눈에 띄는 기사가 될 것 같습니다.
2022년 5월 5일이 어린이날 100주년을 맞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날 제정 목적에 맞게 정말 아이들이 행복하고 슬기롭고 씩씩하게 자라가고 있는지를 행복지수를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정말로 어른들과 함께 하고 싶은 일, 그리고 받고 싶은 선물 같은 통계들을 연관에 지어서 영상을 만들 것 같습니다.
이성적인 사람이라서 아무래도.